언니들 안녕하세요. 노곤노곤해지는 밤이 돼서야 이렇게 유튜브를 켰습니다. 이제야 두 아이를 재웠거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어요? 저는 요즘 거울 보면 깜짝 놀라곤 해요. 어느덧 제 얼굴에서 엄마의 모습이 보이고 말투도 엄마를 닮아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40대가 되고 보니 이제야 엄마 마음이 조금은 보이는데 여전히 자식 노릇은 참 어렵습니다. 딸인 제가 엄마랑 대화할 때 가끔 가슴 한구석이 찌릿찌릿하게 느껴졌던 그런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조곤조곤 들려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우리 세대의 딸들 엄마랑 친구처럼 지내고 싶어 하거든요. 맛집도 가고 예쁜 옷도 사드리고. 그런데 참 이상한 게 마음은 그런데 전화 한 통 하다가도 꼭 큰 소리를 내거나 뾰루통해지거나 그렇게 돼요. 저도 엄마랑 통화하고 나면 아, 내가 왜 그랬지 이러고 후회할 때가 많아요. 언니들도 가끔 자식들이 예전 같지 않게 서먹하게 굴거나 대화를 피하는 것 같아서 서운한 마음 드실 때 있으시죠? 그럴 때 내 말투가 뭐 어때서 싶으시겠지만 솔직히 딸들 마음에서는 조금 다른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제가 딸의 입장에서 마음이 변했던 순간을 조금 말해보자면요. 첫 번째는 정말 공들여서 무언가를 해드렸을 때예요. 큰맘 먹고 좋은 식당에 모시고 갔는데 엄마가 한 입 드시더니 야, 여기 너무 비싸다. 돈 아깝게 뭐 이런 걸 왔니? 집에서 해먹는 게 낫겠다. 이렇게 반응하셨을 때. 물론 엄마가 제 돈 아껴주고 싶어서 하신 말씀인 거 알아요. 근데 그럴 때 뭔가 마음이 툭 하고 떨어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엄마한테는 내 정성보다는 가격표가 더 먼저 보이나? 물론 속으로는 안 그런 거 아는데 그런 생각이 들고 그냥 좀 즐겨주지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좋은 곳을 봐도 엄마랑 가야지 이런 생각이 선뜻 들지 않더라고요. 또 두 번째는 제 고민을 털어놨을 때예요. 며칠 전에 직장에서 너무 힘든 일이 있어서 엄마 나 요즘 직장에서 일이 좀 너무 힘들다라고 했더니 엄마가 뭐 사회생활이 다 그렇지. 다들 참고 사는 거야. 요즘 너 나이 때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건데 배부른 소리 한다라고 하셨거든요. 물론 엄마 말이 맞아요. 근데 제가 원했던 건 그런 정답이 아니라 아유, 우리 딸 수고한다. 정말 힘들겠다. 그런 한마디였거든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는 힘든 일이 생겨도 엄마한테는 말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엄마 걱정시킬까 봐. 그리고 또 안 그래도 지쳐있는 제 마음이 더 지칠까 봐. 마지막은 제가 아이를 키우면서 실수했을 때 엄마가 지나가듯 하는 말들 때문에 상처받았어요. 거봐, 내가 뭐랬니? 내 말 안 듣더니. 이렇게. 물론 엄마는 미리 조심을 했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겠지라는 애정 섞인 걱정으로 건네는 말이지만 그 말이 화살처럼 제 가슴에 꽂히더라고요. 저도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런 말들이 엄마가 그저 저를 사랑해서 또 아껴주고 싶어서 하신 말씀들이라는 걸. 돈이 아까워서 가격표가 먼저 보여서 그런 게 아니라 딸이 힘들게 번 돈 귀한 줄 알아서 그런 말씀을 해주셨던 거고, 또 배부른 소리 하지 말라고 했던 거, 사회생활이 다 그렇다라고 했던 거는 제가 혹시라도 무책임한 선택을 할까봐 걱정돼서 해주셨던 거잖아요. 그런데 자식 입장에서는 그 사랑의 포장지가 조금 아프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엄마는 사랑의 표현인데 듣는 저는 부정이나 비난처럼 들리기도 하거든요. 저는 40대이지만 아직도 엄마한테는 인정받고 싶은 그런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평생 품고 사나 봐요. 그래서 엄마의 무심한 한마디가 더 크게 서운하게 들릴 때가 있어요. 오늘 제 이야기 조금 무겁게 들리셨나요? 절대로 우리 언니들이 잘못하고 계시다는 게 아니라 혹시라도 딸하고 조금 더 편안하게 웃으면서 대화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이런 표현은 어떨까 하고 놓아드리고 싶은 선택지가 있어요. 혹시 다음에 엄마가 보기에 딸이 큰 돈을 써서 맛있는 걸 사온다든지 선물을 산다면 돈 아깝게 뭐 이런 걸 샀어 이러지 말고, 어휴, 우리 딸 덕분에 이런 것도 먹어보네, 우리 딸 덕분에 이런 선물도 받아보네, 고맙다. 그냥 그 한마디면 돼요. 엄마가 뭐 이런 걸 샀어 돈 아깝게 라는 말 안 해주셔도 엄마의 걱정하는 마음 다 알아요.
아니면 자식이 힘들다고 투정 부릴 때는 참아라, 다 그런 거다 이런 말 대신에 많이 힘들지? 엄마가 기도해 줄게 라고 한 번만 꼭 안아주세요. 아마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들 거예요. 물론 나는 내 방식대로 사랑을 표현할 거다라고 하셔도 괜찮아요. 엄마니까 다 이해해요. 그래도 이렇게 조금만 바꿔본다면 이번 주말부터 걸려오는 딸의 전화 목소리가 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 언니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같이 이제는 친구처럼 이쁘게 늙어가요.